여보세요? 야, 너 내일 결혼이잖아. 야, 축가 부르려고 지금 내가 여기 한강 와서 연습하고 있다, 지금. 야, 어떤지 잘 들어봐. 그, 정은지의 하늘바라기. 잘 들어봐. <clears throat>
그, 정은지의 하늘바라기. 잘 들어봐.
<clears throat> 가장 큰 별이 보이는 우리 동네, 따뜻한 햇살 꽃이 피는 봄에 그댈 사랑해요, 그댈 미워해요, 그대만의 노래로. 두루뚜뚜 두두 두두 두루뚜뚜 두두 두두. 하늘바라기 하늘만 멍하니. 야, 어때? 됐어? <laughs> 그래, 연습 많이 했다니까. 그래, 내일 보자. 어? 여보세요? 너 내일 결혼식이잖아. 그래, 축가 나로 하는 게 나아. 가수들보다는 내가 더 잘하잖아. 그래서 지금 여기 한강 나 연습하려고 나와 있거든? 그 정은지의 하늘바라기 그 부를 거야. 어떤지 좀 봐봐. <clears throat> 가장 큰 별이 보이는 우리 동네, 따뜻한 햇살 꽃이 피는 봄에 그댈 사랑해요, 그댈 위로해요, 그대만의 노래로. 뚜룹뚜룹뚜 두두 두두 뚜룹뚜뚜 두두. 하늘바라기 하늘만 뭐하니. 됐어? 내일 열심히 할게.
안녕하십니까. 네. 아니, 이거, 네. 이거 유트브 이거 촬영한 거였거든요. 네, 혹시 이거 클립에 써도 되나요? 아, 이제 감사합니다. 실제로 이렇게 안 불러요.
네, 아, 네.
저희가 유트브 이거 촬영한 거였거든요. 네, 그래서 혹시 이거 클립에 써도 되나요?
네네.
아, 네, 감사합니다.
혹시 누구세요?
아, 성용입니다. 네, 유트브 성용 치시면 업로드할 때 아마, 예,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성용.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All that she wants. All that she wants.